혼자 주유하기 떨려서 백 미터 거리 저렴한 셀프 주유소 말고 이 킬로미터 떨어진 비싼 일반 주유소 갔다고요? 이렇게 이미지 트레이닝 한번 해보세요. 주유기 앞에 시동 끄고 주유구 캡 오픈, 주유 호스 기니까 방향 달라도 가능합니다. 주유기 화면에서 유종 선택하고 주유할 리터나 금액 선택, 포인트 있음 적립하고 카드 꽂고 주유구 뚜껑 열고 주유기 총 주유구에 삽입, 손잡이 자동 걸쇠 장치 걸어서 편하게 주유 시작. 여유롭게 팔짱 한번 끼고 주위 한번 쭉 둘러보고 뽕 소리로 주유 끝나면 총을 잡고 탈탈 털고 제자리에 꽂기, 주유구 뚜껑 끝까지 잘 닫고 주유캡 닫기, 그리고 카드 챙겨서 시동 켜고 다시 출발. 근데 이거 말고 더 알려드릴게요. 이제 막 첫차 산 주변 차알못들한테 영상 공유 필수, 왕초보 차린이들을 위한 쓸데없지만 중요한 주유소 잡지식 가이드 탑 파이브. 첫 번째, 아 진짜 있는 일인가 싶긴 한데 주유소 가기 무서워서 누가 기름 대신 넣어줄 때까지 기름 없이 운행하는 왕초보분들 꽤 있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안심하세요. 기름 다 써도 예비 연료로 약 오십 킬로미터 주행 가능. 하지만 차종마다 다릅니다. 연료 게이지가 없는 상태에서 주행하게 되면 연료 탱크 바닥에 있는 불순물 가득한 자박한 기름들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그러면 연료 펌프와 인젝터 손상 우려로 차량에 무리가 갈 수도 있고 최악의 경우 고속도로에서 시동이 꺼질 수 있습니다. 연료 게이지를 짝대기가 떠있는 상태로 자주 만드는 습관은 차의 수명을 악마와 등가교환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유 경고등이 뜨기 전에 미리미리 주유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무튼 기름 없으니까 차 멈추기 전에 빨리 주유소로 갑시다. 자, 서론이 길었죠? 이제 주유소 도착. 두 번째, 주유하려는데 혼유할까 무섭죠? 두려워하지 마세요. 일단 이거부터 외웁시다. 가솔린, 휘발유 세 글자, 디젤, 경유 두 글자. 헷갈리지 마세요. 주유 노즐 색상 구분은 가솔린인 휘발유는 주로 노랑색, 디젤인 경유는 주로 초록색, 고급유는 주로 파랑색입니다. 근데 지점마다 다르니까 색 확인은 필수. 그래서 주유건 외경 크기 차이로도 구분이 가능한데요. 어차피 디젤 주유건은 대부분 가솔린차 주유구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디젤 주유건 주둥이의 외경이 가솔린 주유구 외경보다 더 크거든요. 반대로 말하면 휘발유 주유건은 경유차 주유구에 쏙 들어갈 수 있어 디젤 차주분들이 혼유할 수 있다는 거겠죠. 그래서 초보분들은 유종 확인을 항상 습관화해야 합니다. 요즘 신형 차량들은 혼유 방지 기능으로 주유구 위아래를 알맞은 주유건으로 접촉해야만 주유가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혼유사고 발생하면 깜빡이 켜고 직원 불러서 상황 얘기한 다음에 절대 시동 걸지 말고 침착하게 바로 보험사 호출하세요. 세 번째, 그럼 기름 어떻게 넣어야 할까? 원으로? 리터로? 주변에서 리터로 넣는 사람 있던데 뭐가 좋은 걸까? 간혹 일부 주유소에서 정량을 속여 판매할 수 있다는데요. 에너지 석유시장 감시단의 단속 기준이 이십 리터이기 때문에 이십 리터씩 리터 주유하면 정량 주유가 보장되죠. 근데 솔직히 저는 저런 의심적인 이유보다는 연비가 일 리터당 주행거리로 계산되니까 더 정확한 연비 측정을 위해 더 선호하는 편입니다. 원래 이만 원 넣으면 주행거리 팔십 킬로미터 떴었는데 어느 날 보니까 이만 원 넣고도 칠십 킬로미터밖에 안 떴다?
당연하죠. 기름값은 고정적이지 않으니까 같은 이만 원 넣어도 기름값에 따라 들어가는 리터가 다르겠죠. 이거 싫다면 금액 주유 말고 리터 주유로 십 리터, 이십 리터 이렇게 같은 정량으로 넣어보세요. 거의 비슷한 주행거리를 보장할 겁니다. 다만 기름값 변동에 따라서 결제 금액이 항시 달라지겠죠. 이런 거 귀찮으신 분들은 그냥 기름 만땅 넣으시는데 차가 무거워지니 연비 상승으로 기름이 더 빠른 속도로 단다고 하는데요. 근데 솔직히 제 기준 이런 거에 엄청 신경 쓰는 사람 아닌 이상 별 차이 없으니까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그리고 요즘에는 리터로 결제하는 시스템 지원 안 되는 주유소도 있더라고요. 리터로 하면 할인율도 좋다고는 하는데 전 잘 몰라서 그냥 패스. 휴, 자 이제 드디어 주유 시작! 마음이 편안하니 이제 주변이 눈에 들어오죠. 저 고급유라고 써져 있는 건 대체 뭘까요? 네 번째, 고급유. 일반유는 옥탄가 구십일에서 구십삼, 고급유는 옥탄가 구십사 이상입니다. 옥탄가? 그게 대체 뭔데? 옥탄가 또는 옥테인가는 휘발유의 노킹 정도를 측정하는 값으로 노킹에 대한 저항성을 의미합니다. 진짜 단순하게 말하면 이 숫자가 높을수록 휘발유가 더 잘 폭발한다고 생각하면 되죠. 왜 잘 폭발하는 게 중요할까요? 가솔린 엔진은 사행정 엔진으로 흡기, 압축, 폭발, 배기 이렇게 한 사이클이 존재합니다. 가솔린 엔진은 압축된 연료에 점화 플러그가 스파크로 불을 붙여줘야 합니다. 이래야 정상적으로 폭발해서 배기 단계로 넘어가 힘을 낼 수가 있죠. 특히 힘을 더 세게 내야 하는 고성능 가솔린 엔진에서는 피스톤으로 실린더를 더 세게 압축해야 하는데요. 이때 점화 플러그가 스파크로 연료에 불을 붙이기도 전에 이미 연료의 온도가 엄청 올라가 버린다는 겁니다. 그러면 생뚱맞은 위치에서 연료에 스스로 불이 붙어 이상 폭발하는 거죠. 이걸 노킹이라고 하고, 노킹은 엔진에서 똑똑거리는 이상한 소리와 함께 차의 성능을 떨어뜨립니다. 노킹은 두더지 게임에서 두더지가 완전히 나오기도 전에 그냥 쳐버리는 것과 비슷한데요. 엔진도 정확한 타이밍에 폭발해야 한 사이클이 잘 돌아가겠죠. 그래서 엔진의 힘이 세 노킹 현상이 자주 나는 비싼 고성능 차에 넣는 휘발유다 라고 해서 고급유라고 하고, 노킹에 반하는 안티 노킹성을 수치로 표현한 게 바로 옥탄가죠. 원래는 비싼 외제차의 전유물이었었는데 요즘은 국산차도 터보니 직분사니 이런 힘센 엔진이 많아서 고급유를 많이 사용한다고 합니다. 추가로 일반차라고 해서 고급유를 넣는다고 성능이 좋아지진 않습니다. 자동차의 세팅이 고급유를 흡수할 수 있게 되어 있어야 한다는 거겠죠. 그래서 그냥 차 매뉴얼에 고급유 권장이면 고급유 그냥 넣으시면 됩니다. 옥탄가 얼마 이상 넣으라고 적혀 있을 거니까요. 첫 차로 고급유 권장 차량 사시는 분들은 매뉴얼을 꼭 확인하세요. 그리고 옥탄가처럼 디젤에서는 연료 등급을 세탄가라고 하고, 디젤도 이런 다양한 이유로 노킹이 발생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오케이 오케이 고급유도 알았고 이제부터 자신감 막 올라오기 시작하죠. 마지막 다섯 번째. 자, 이제 화장실 한번 갔다 오는데 어떤 아저씨가 뭔 이상한 생수통을 주유구에 넣는 거를 발견. 바로 요소수. 이천십오 년 이후 생산된 디젤 자동차들은 디젤의 매연을 줄여주는 요소수라는 액체를 넣어주는 주유구가 또 있는데요. 디젤에는 이지알, 디피에프, 에스씨알 같은 배기가스를 줄이기 위한 디젤 전용 장치들이 있죠. 배기가스 정화 순서는 이지알부터 디피에프, 에스씨알 순으로 됩니다. 경유는 미세먼지랑 질소산화물이라는 정말 해로운 두 개의 물질을 만드는데 미세먼지에 대응하는 게 디피에프, 그리고 질소산화물에 대응하는 건 이지알하고 에스씨알이죠. 그중 질소산화물에 요소수를 뿌려 화학적인 방법으로 질소산화물을 낮춰버리는 방법이 바로 에스씨알입니다. 요소수가 질소산화물과 만나면 질소와 물로 바뀌기 때문에 현재로선 가장 안정적이고 깨끗하게 정화하는 방식이죠. 하지만 요소수를 계속 주입해야 하다 보니까 요소수 비용도 만만치 않은데요. 진짜 디젤은 가끔 패고 싶긴 하네요. 자, 마지막으로 짜투리 꿀팁. 주유소에서 자동 세차할 때는 중립 필수. 세차 기계가 차량을 밀어서 자동으로 이동시키기 때문입니다. 외력으로 움직여야 하는데 브레이크 걸어놓으면 차 다 망가지겠죠? 마지막으로 정말 급해서 만원씩 주유했는데 주유 게이지가 안 올라갈 때가 있거든요. 센서 오류인가? 사기 맞은 건가? 싶어도 저도 한 백 번 넣으면 세 번 정도는 그러는 것 같습니다. 그냥 너무 조금 넣어서 센서가 측정을 못한다고 하는 경우가 좀 있다고 하니까 재시동 걸거나 추가 주유하거나 한번 해보시면 바로 해결된다고 합니다. 그래도 계속 그러면 점검 필수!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더 꿀팁 알고 있는 독자님들, 왕초보 분들 위해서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 끝!